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오렌지 바나나 펀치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. 자, 확인. 자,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광고를 받아서 하게 됐는데 딱 들어오자마자 알겠죠? 약간 애니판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옛날에 정말 유행이 많이 했던 약간 그런 게임 같은데 딱 봐도 아시겠죠? 이거 3개 누르고 이거 4개 누르면 터진다는 느낌. 맞냐? 맞네. 두 번 눌러야 되는데. 아, 이번에는 화면에 있는 바나나를 모두 터치하라고? 바나나, 바나나. 아, 한 개 터치가 되는 거야? 아, 이해했다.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면 이렇게 바뀌는데 이걸 한 번에 터치면 큰 게 생긴다. 이렇게. 오케이, 이해했어. 자, 그러면 크리티컬 점수를 더 많이 얻을 수가 있대요. 자, 알겠고. 이 폭탄은 뭐야? 아, 그냥 아이템이네. 자, 실전을 해라. 이지하구만. 우선 오렌지부터. 자, 오렌지. 아, 하나 부족하네. 자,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맞지? 자, 우선은 큰 거를 다 만들자. 잘못됐다. 우선 큰 거를 다 만들어 놓고 한 번에 터치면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식으로. 한 종류까지만 남게 우선 다 클릭해. 근데 이거 마우스로 하니까 너무 빡세다. 자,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것도 만들어 놓고. 근데 잠깐만, 이러다 끝나겠는데? 얘 지금 뭐하니 얘? 나 한 것도 없는데. 자, 그러면 이걸 터치면 된다는 거. 그럼 이긴 거 같은데? 컴퓨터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 야, 너 뭐해 너. 자, 그러면 장난 그만 치고 제대로 해봅시다. 뭐야, 그냥 끝났네? 자, 이겼고. 돌림판 돌림판 돌리고. 코인 4배 얻었네. 자, 어쨌든 튜토리얼 끝났고 들어왔습니다. 그러면 열어. 뭐 주는데? 얘 뭔데? 캐릭터인가? 캐릭터 들어가서 얘를 업그레이드. 원래 2개 나오는 거였네. 일정 시간마다 보상을 획득한다. 얘가 캐릭터 효과 보면 뭐 과일 점수 있고 크리티컬 점수 있고 다 있네요. 그럼 얘네들도 다른가? 정보. 아, <laughs> 잠깐만, 64%? 내 건 몇이었는데? 4%인데? 이씨, 이거 뽑아야 되네. 그래, 무료. 이 광고 보나? 무료. 아, 한 번은 무료고 두 번부터는 광고 보나? 이거는 광고 보는 거네요. 자, 이런 식인데 이 돈 갖다 근데 뭐 하는 거야? 돈 갖다가 이거 살 수 있나? 잠깐만, 이거 횟수가 4개인 거 보니까 이거 그냥 조각 줄 것 같은데 느낌이? 우선 사봐. 왠지 조각 같은데? 아, 조각은 아니네. 오, 하나 주네. 그리고 또 두 개를 사면 얘를 렙업 시킬 수가 있다고? 약간 그런 느낌 같은데? 정보. 뭐야, 과일 점수가 23%야? 오케이, 알겠어. 자, 그렇다면 우선 실전 들어가 봐야겠죠? 뭐야, 상대 대전? 벌써부터 상대랑 한다고? 내가 질 것 같은데? 뭐야, 렙 2밖에 안 돼? 내가 이겼네. 나는 더 좋은 거라고, 캐릭터가. 어? 좋은 거라고. 잘못했다. 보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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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. 터치고, 터치고, 오렌지. 근데 잠깐만, 그냥 눌러도 이길 것 같은데? 잠깐 눌러봐, 막 눌러봐.
뭐야, 이겼네. 잠깐만, 질 것 같다. 제대로 하자. 잠 내가 지는 거야? 아니네. 지금 점수 보면 몇 배 차이 나는 거야? 1887점에 388점이네? 그냥 이겼네. 너무 이지하구만. 이겼고 돌리고. 자, 7배. 자, 미션 바꿔. 이거 바꿔. 자, 대전 또 해봅시다. 자, 우선은 보라돌이부터. 실수했다. 뭐야, 지는 거야? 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되지. 빡세게 합시다. 진지하게. 진지하게, 진지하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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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지하게 하면 이길 수 있어. 자, 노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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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 자, 빨간색, 빨간색. 자, 주황색, 주황색. 초록색, 초록색. 야, 이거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, 다 있어. 이길 수 있어. 오, 이긴다, 이긴다. 폭탄 쓰고. 자, 초록색. 이겼다. 와, 오, 방심하 질 뻔했어. 내가 이겼지? 맞네. 100점 이겼네. 와우, 장난치다 죽을 뻔했네요. 자, 보상받기. 바꿔, 바꿔, 바꿔. 터치. 돈 주고, 오, 사샤? 양인데? 누가 좋은 걸까? 이거 어디까지 주는 거야, 이거? 오, 돼지 A키, 뭐야? 삼바, 모모. 오, A 나왔는데? 자, 캐릭터 들어와서 우선 얘는 렙업이 가능한데 우선 두고, 아까 A 나왔잖아, A. 잠깐만. 캐릭터 3개를 낄 수 있구나. 그럼 얘 끼고, 얘 바꿔. 야, 자리 다시 여기, 여기, 여기. ABB 됐어, ABB. 얘는 업그레이드 한번 해봐. 뭐가 좋아지는데? 그냥 1 올라가네, 1. 캐릭터는 좋은 게 좋다. 자, 그리고 이거 한 판만 더 하면 이거 받을 것 같거든요? 이게 뭔지 모르니까 우선 받아봅시다. 야, 댐비어 3800점. 자, 이겼고 상자 받았고. 야, 상자 어딨어? 상자 이거였나? 아닌데? 상자 여기 있다. 아까 여기서 그거 나왔지? 펫. 아, 펫이래. 캐릭터. 터치. 이거 잘 주는데? 이거 조각들 잘 주네, 저 상자에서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 화살표가 있는 것 같은데 대전 말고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. 야, 대전 말고 뭐가 있는 거야 이거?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이거 아직 대전이 안 열렸나? 자, 이거 대전이 말고 다른 게 또 있을 거거든요. 화살표가 있는 거 보니까 있는 것 같은데 아직 안 열린 것 같아요. 레벨이 너무 낮아갖고. 그렇다면 좀 키운 다음에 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올게요. 자, 다녀왔고 지금 이제 다 해서 하트가 없거든요. 이것도 옛날 그런 게임처럼 이거 친구한테 추천받으면 하트 받을 수 있나? 와씨, <laughs> 하트 다 떨어져갖고 게임을 못하네. 자, 그리고 이거 화살표가 그냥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거 데코레이션인가봐 이거. 근데 제가 찾고 있던 건 이게 아니라 여기 있더라고요. 이벤트에 랭킹 리그가 있고 로봇 대전 있고 그 다음 친선 대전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난 친구가 없다. 슬픈 얘기라서 로봇 대전이나 랭킹 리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로봇 대전 한번 해볼게요. 1레벨 플레이.
네 판 할 수 있다는 얘기네. 쉬운 난이도? 그냥 이지할 것 같은데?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유저를 좀 많이 만났어요. S급 유저도 많이 만나고 했는데 단 한 번도 안 졌습니다. 저 이 게임 겁나 잘하는 것 같아요. 마우스라는데도. 지금 되게 느긋하게 하고 있어요. 일부러. 이거는 컴퓨터다 보니까 그냥 읽을 것 같아요. 자, 이게 많이 터치면 폭탄이 나오는데 이걸로 다 긁어먹으면 된다. 겁나 이지하다는 거 나한테는. 제가 이런 게임 좀 잘해요. 사천성 이런 거. 나중에 기회 되면 보여주면 좋겠다. 자, 한 번에 모아서 이렇게 천천히 한 방에 모아서, 자, 오렌지도 모으고, 자, 사과도 모으고, 자, 딸기 다시 모으고, 자, 노란색도 모으고. 야, 됐다. 이겼다. 이거 한 번에 다 터져요. 이겼고. 로봇은 19만. 역시 쉬움이라 그런가? 잠깐만, 이거 단계가 있는 것 같은데 1단계 클리어 했으면 이거 받고, 2단계 클리어하면 이거 받고. 로봇 대전 좀 많이 쉬운 것 같아. 패스. 자, 랭킹 리그. 랭킹을 올라가면 어떤 보상이 주어진다. 1위는 2000, 그 다음에 S급 펫 받고, 그 다음 상자 4개. 이건 뭐야? 뭔지 모르겠지만 알겠고 해보자. 자, 이번엔 빡세게 해볼게요. 근데 랭킹 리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지금 상대방이 없는 것 같은데? 아, 내 그냥 점수를 보는 거구나. 5200점. 나 몇 등이냐? 나 랭킹 어딨어? 잠깐만, 이 사람들 뭐야 이거? 38만 8천? 어, 나 20등이네? 오, 알겠고. 자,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제가 했던 모바일 게임과는 결이 좀 다르죠. 이 게임은 뭐 10시간, 20시간 붙들고 있어서 하는 게임이 아니라 잠깐 잠깐 하트가 차면 게임 즐기다가 랭킹 리그라든가 로봇 대전, 친선 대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친선 대전도 방 만들면 이거 들어가는구나. 하트가. 친구끼리 괜찮겠다. 친구라든가 뭐 연인끼리 하시면 게임 좀 즐겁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상점을 좀 들어오면 아까 못 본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이게 뭐야? 5,000개를 지급하는데 광고 패스에다가 최대 11만 준다고? 11만? 11만 다이아? 35,000원? 근데 다이아 갖다 어디다 쓰는 거야, 다이아를? 아, 이걸 살 수 있구나. 고급 상자, 슈퍼 상자 뭐 주는데? S급 3.38%? 잠깐만, 근데 이상하다 이거? 이거 비율이 왜 이래? C등급이 4.13인데 B등급이 30%고 A등급이 37이에요. 그럼 이건 무조건 A등급 준다는 얘기 아니야. 골 때리는데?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네. C등급이 18.9%고 B등급이 17.5%야? 어떻게 A등급이랑 C등급이랑 비율이 똑같냐? 자, 일반 상자는 아, 여기서 좀 다르구나. 그래도 B등급이 29.33이고 C등급이 32점이에요. 그래도 잘 나오네. 신기하구만. 비율이 되게 이상하게 돼 있어요. 다른 게임들은 이게 반대로 돼 있는데 와우. 자, 상자가 골드 상자가 있는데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모두 열기. 자, 다녀왔고 터치를 하면 S등급 나온다. 얍. CCBC? 알겠고. 그럼 캐릭터 들어가서 잘하면 A등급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건 무엇일까? 야, 상점 가봐. 야, 소 파냐? 소 안 파네? 그럼 소는 누가 키워? 소 누가 키우지? 이것도 그냥 랜덤으로 주는 건가? 오케이, 알겠어. 자, 어쨌든 이런 게임 진짜 예전에 정말 유행을 많이 했죠. 근데 지금도 다시 해보니까 정말 재밌네요. 뭔가 옛날 기억이 또 나면서 예전에 막 하트 받으려고 했던 그런 기억이 좀 있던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전 친구가 꼭 생긴다면 친선 대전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나중에는. 근데 지금은 친구가 없어서 제가 친선 대전을 못하네요. 친구와 대전할 수 있어요. 친구가 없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친구가 있다면 친구와 대전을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